3, 2, 1, Hi. <laughs> 이거 귀여워. Hi. 오늘은 저번에는 우리 소독편, 소독 제대로 알고 쓰는 방법을 알려줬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항생제 연고를 제대로 알고 쓰는 방법을 알려주겠다.
보잉? 애꽁!
휴. 자, 연고를, 아이고. 자, 우리 친구들 많이 질문하는 게 이런 연고 돼요? 요런 연고 돼요? 물어보는데 그거는 약사한테 꼭 물어보는 게 더 정확하고 좋아. 일단 항생제 연고 많이 쓰는 게 에스로반, 그리고 후시딘, 그리고 베아로반 요런 거 많이 쓰고, 마데카솔도 돼.
뿅! 뿅! 뿅!
근데 마데카솔도 되는데 종류가 여러 가지니까 거기 항생제 성분이 들어있는 거랑 그 설명서나 뭐 사용 그런 거 꼭 읽어보고 쓰는 게 좋아.
뿅!
그냥 마데카솔은 안 돼. 이제 마데카솔 케어, 복합 마데카솔 요런 거 쓰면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.
뿅! 뿅!
그러니까 우리 꼭 정확한 거는 약사한테 귀 뚫었는데 쓰는 연고를 달라고 하면 돼. 자, 그리고 연고를 바르기 전에 항상 손은 깨끗하게 씻어줘야 돼. 아야찌? 소독할 때도 그렇고 교체할 때도 그렇고 항상 깨끗이 닦고, 그리고 요 부위 있지? 피어싱 한 부위를 소독을 깨끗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연고를 발라주는 게 좋아. 뭐 소독약이 없어요 하면은 뭐 연고만 요 깨끗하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연고 발라주면 되고.
아롱!
자, 내가 사용하는 연고는 요거 사용하고 있어. 박트리안. 약국 가서 귀 뚫렸는데 연고 주세요 하니까 요거 항생제 요거 줬어. <laughs> 아이쿠. 그리고 항생제 연고는 일주일 이상 쓰게 되면 내성이 생긴다고 예전에 연고편에서도 얘기를 했어.
보잉?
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일주일 이내로 사용하고, 그리고 항상 사용하기 전에 이거 살 때 약사한테 물어봐. 어디에 쓸 거고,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꼭 물어보고, 그리고 여기 설명서랑 사용법, 그리고 사용 횟수 그런 거 다 적혀 있으니까 설명서 이런 거 꼼꼼하게 읽어봐야 돼. 알겠지? 이게 일주일 이상 사용하거나 너무 많이 사용을 하면은 오히려 안 좋거든. 내성도 생기고. 그러니까 우리 소량씩 딱 사용 횟수를 지켜주자고. 알았지? 죽기 싫으냐. 연고 바르는 거는 이제 쉬워. 자, 깨끗하게 손도 씻었고 소독을 했다고 치고 면봉에다가 소량만, 많이 안 돼. 소량만 해서 귀에다가 발라주면 돼. 막 문지를 필요 없이 오히려 이렇게 막 이렇게 문지르면은 자극이 많이 가니까 여기 그냥 사이에다가 살짝 묻혀주기만 하면 돼. 이게 너무 피어싱이 커서 이 사이가 안 보여 하면 이 뒤에를 살짝 밀고 발라주고, 여기 앞에 살짝 밀어주고, 여기 뒤에도 쓱 발라주면 돼. 그냥 대충만 여기 사이에만 이렇게 싹 발라주면 되거든. 트라고스도 마찬가지로, 자, 여기를 사이 여기 뒤를 이렇게 살짝 누르면 여기 사이 보이니까 여기에다가 쓱, 그러니까 안쪽도 여기 살짝 밀어넣고 안쪽도 쓱 발라주면 끝. 아, 너무 쉽습니다요.
방갈라서.
그리고 여러 군데 바를 때 면봉을 여기 여기 썼어. 여기 한 군데 쓰고, 그리고 바꿔서 깨끗한 부위로 찍어줘야 돼. 만약에 나처럼 여기 쓰고 그리고 여기 하려고 또 묻히면 세균이 여기에 묻겠지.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게. <laughs> 알았지?
그리고 이제 연고를 다 발랐어. 그럼 이게 손에 미끌미끌 연고도 묻을 거고, 그러니까 손을 깨끗하게 또 한번 씻어줘야 돼. 이 연고 바른 손으로 눈을 비비게 되면 큰일 나거든. 그러니까 꼭 연고 바르고 손 씻기 잊지 마세요. 그리고 항생제 연고를 이제 염증이 나서 뭐 그래가지고 살티가 나서 이게 항생제 연고를 한 며칠 일주일 이내로 발랐는데 전혀 나아지질 않았어. 계속 아프고 붓고 피나고 막 그애 관리를 잘했는데 그래. 그러면 그때 병원을 가는 거야. 항생제 연고를 계속 바를 순 없으니까 발라도 안 된다 싶으면 그때 꼭 피부과나 이비인후과 가서 진단을 받고 그에 맞게 치료를 잘 했으면 좋겠어. 알았지?
애꽁!
그러면 연고편을 마치겠다. 에? 이거 봐, 애꽁이 피어싱 같지? 이거 귀엽지? <laughs> 애꽁이 한 마리가 다 애꽁이 두 마리, 애꽁이 세 마리, 랄랄라, 애꽁이 네 마리. 아, 배고파. 그러면 수고빠이. 수고빠이.